둘, 셋.
샬롬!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경혜경이 이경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해볼 컨텐츠는요, FD 소개 5초 릴레이 바로 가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FD 팀원 이름 모두 말하기 시작! 1, 2, 3, 4, 5.
요정 박민상, 지혜민 좋아하는 조현아 조선영!
FD 장점 3가지 이상 말하기 준비 시작!
선생님의 나다.
1, 2, 3, 4, 5.
예배 봉사할 수 있다.
자, 말하겠습니다. FD 팀원이 하는 일은 3가지 이상 말하기 준비 시작! 1, 3, 4, 5.
예배 PPT 담당! 사진 촬영!
자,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 얼굴 괜찮나요?
괜찮으신가요, <laughs> 유경쌤? 자, 오늘 이렇게 FD팀 홍보 5초 말하기 진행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시죠?
저 TV에서 봤을 때는 저걸 왜 못 맞춰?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실제로 보니까 너무, 너무 긴장되고요. 그래도 저희 팀원들을 다 맞춰서 저는 행복합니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FD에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